햇고춧가루로 만든 무청김치 색깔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네요. 태양초답게 아주 예쁜 색깔을 뽐내고 있습니다. 무청김치는 국물이 약간 자작하여 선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무청김치입니다. 무를 솎아주고 있습니다. 한 구멍에 무씨를 3개 정도 넣고 어느 정도 자라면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는 뽑아주어야 됩니다. 그래야 남은 하나의 무가 무럭무럭 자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김치가 떨어진 시기에 이 무청은 요긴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이 무청 하나만 남기고 다 솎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씨를 뿌려놓은 이 무청도 좀 자라면 김치도 해먹고 무청 된장지짐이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것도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솎음 무청입니다. 조금 더 자라서 뽑았으면 좋으련만 너무 늦게 심어서 그나마 무를 빨리 자라기 위해서 좀 덜 자랐지만 무청을 솎아 주었습니다. 이걸로 무청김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요 뿌리는 잘라내고 여기 조그만 떡잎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이게 무가 되는 겁니다. 이게 모르셨죠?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솎은 무청 다듬어서 물에 깨끗하게 서너 번 씻었어요. 그리고 소금 한 컵으로 살짝 절여줍니다. 20분 정도 있다가 뒤집어주고 10분 후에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멸치, 다시마, 표고버섯을 넣고 육수를 끓입니다. 김치에 들어갈 마늘, 양파 2개, 빨간 일반 고추, 또 이렇게 청양고추, 이렇게 생고추를 갈아서 김치 양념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강 조금 한 이 정도 넣고요. 마늘, 양파 2개 중에서 하나는 채 썰어 넣을 거고요. 하나는 갈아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
고추는 씨를 대충 털고 청양고추는 작으니까 그냥 씨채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 하나, 마늘 15개, 생강 한쪽, 청양고추, 일반 고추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수 한 컵 정도 넣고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<coughs> 너무 맵네요. 찹쌀 반 컵을 불렸습니다. 불린 찹쌀 갈아서 육수에 끓여서 찹쌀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장할 때도 그렇고 저희는 이 풀을 맹물에 끓이지 않고 항상 육수를 만들어서 육수에 끓입니다. 그럼 훨씬 김치가 맛있어요. 양념 갈은 거 생멸치젓이에요. 거의 한 3년 됐어요. 3년 되면 이렇게 맑은 국물이 위로 올라오거든요. 오늘은 생멸치 위에 투명하게 올라온 거 새우젓인데 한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수북하게 하니까 약 3큰술 정도 될 것 같아요. 올해 태양초 빤 거예요. 제가 농사지어서 태양초 빤 거.
한 컵 반 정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태양초는 처음에는 색깔이 연하지만 이게 수분이랑 합쳐지면 엄청 빨개지는 게 태양초의 위력이에요. 색깔이 엄청 빨개지거든요. 생강 발효액 하나, 둘, 세 큰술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 하나, 대파 만들어 놓은 양념 다 부어야 될 것 같아요. 양념이 안 묻은 무청으로 이렇게 양념을 닦아내면 되겠죠. 너무 연하기 때문에 살살 묻혀줘야 돼요.
손이 저울이네요. 딱 양념이 마치 맞는 맛입니다. 간을 한번 볼까요? 제가 아까 고춧가루를 한 컵 반 넣었죠? 어우, 맵네요. 간이 딱 맞습니다. 별미김치를 담그면 생각나는 사람이 진짜 너무 많습니다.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아도 숨죽이고 나니까 밥통으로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. 솎음 무청김치 완성입니다. 갓 담은 무청김치 하나 반. 너무 맛있겠죠? 바로 이 맛이에요. 밭에서 바로 딴 무청으로 바로 만들어서 바로 먹는 맛. 너무 맛있어요. 정말 둘이 먹다가 하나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겠어요. 너무 긁어서 양푼이가 바닥에 구멍이 날지도 모르겠네요. <laughs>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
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 솎음 무청김치 완성입니다. 옛날 어머님들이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요즘 김치도 떨어지고 아직 김장하기는 일르고 이럴 때에 무씨를 뿌려놓고 무청을 솎아서 먹는 어머님들의 지혜에 저는 정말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무청김치는 너무 연하여 입안에서 살살 녹고 아주 영양가가 높은 그런 무청김치입니다. 무청김치 만들어서 한번 어머님들의 지혜를 맛보시기 바랍니다. 무청김치 담그는 법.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, 댓글 꼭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텃밭 요리를 많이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